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천백팔십 회 오늘 화요일입니다. 어, 너무나 덥네요. <laughs> 진짜 너무 덥습니다. 인체의 신비를 진짜 체감을 엄청나게 하는데 온몸에서 진짜 인간 폭포입니다. 인간 폭포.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그 더위 조심하시고요. 어, 물 많이 드시고 될 수 있으면 그 야외 활동 하지 마세요. 자, 제가 이번 주 이십사 번 한 번 더 간다고 했죠. 이십사 번 한 번 더 간다고 했습니다. 이십사 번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연속으로 이십사 번이 나올지 그것도 한번 봐야겠죠. 그러고 보니까 이번 주는 다 쓰네, 숫자를. 뭐 지난주도 쓰긴 썼는데 아, 뭔가 하나를 빼먹, 빼먹은 것 같은데. 자, 이번 주, 이번 주도 어, 간략하게 말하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요. 여기. 자, 여기에서 어, 좀 숫자가 많이 나와야겠죠. 지난주하고 똑같은데 여기. 여기. 크게 보면 여기 두 곳이네요. 두 곳. 두 곳, 뭐, 그리고 여기는 뭐 이십사 번이니까 유심히 봐야 할 곳이 여기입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여기에요. 여기에서 아, 여기까지 여기인데 범위가 좀 넓죠. 범위가 넓은데 여기입니다. 총 숫자가 열네 개네요. 총 숫자가 열네 개인데 어, 이번 주도 제가 가는 숫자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이쪽입니다. 여기 숫자가 열네 개인데 한 여기에서 그 이십구 번 가로줄 있죠? 이거하고 연계해가지고 어, 숫자를 갈 거거든요. 여기에, 여기 한번 잘 보시고, 여기하고 이제 여기를 잘 봐야겠죠. 이십구 번 가로줄 여기 한번 잘 보세요. 큰 가지치기로는 여기입니다. 큰 가지치기로는 여기고, 그리고 십오 분간으로 봤을 때도 여기니까 겹치는 숫자, 어, 뭐 저는 뭐 반자 그 실구매하는 거 보시면 알 거고, 자, 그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개개인별로 숫자를 본다면 여기에 이제 여기를 더하시면 되겠죠. 쓸 숫자가 없으면 이 구간을 참조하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자 실구매로 보시면 어떤 숫자를 썼는지 아실 거니까. 자, 크게 여기 뭐 이십사 번이 나오면 좋은데 지난주처럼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건데 일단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이십구 번 가로줄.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첫 번째는 아이고. 자, 대박집에서 구매했어요. 대박집에서 집 앞 판매소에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거기 외출 중이라서 집 앞 판매소, 집 앞 판매소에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아우 너무 더워가지고 대박집까지 갔네요. 대박집까지. 오천팔백삼십오 장 팔렸네요. 오천팔백삼십오 장. 화요일 천백팔십 회입니다. 천백팔십 회. 자, 구 번, 삼십 번, 삼십삼 번이에요. 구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구 번, 삼십 번. 제가 말했죠. 어, 이십구 번 가로줄. 자, 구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자, 랜덤 숫자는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사 번, 십팔 번, 십삼 번, 이십오 번, 십오 번, 어, 삼십일, 삼십이, 삼십칠, 사십일, 사십이, 사십. 두 개짜리 없죠. 두 개짜리 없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랜덤 숫자 잘 보시고.
여기는 삼십이, 여기는 삼십일. 두 개 다 안 나오고 그냥 <laughs> 고정수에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십구 번 가로줄. 자, 랜덤 숫자 확인하셨죠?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어, 십이 번, 이십사 번, 사십이 번. 뭐, 지난주, 지난주 반자에도 이런 반자가 있었죠. 십이 번, 이십사 번, 사십이 번입니다. 이십사 번. 자, 랜덤 숫자는 일 번, 삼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십 번, 십칠, 십팔, 이십일, 이십오, 삼십육 두 개, 삼십삼, 사십삼 번 두 개. 자, 확인하시고요. 확인하시고. 어우, 다리야. 자, 십이 번, 이십사 번, 사십이 번이에요. 자, 고정수 십이 번, 이십사 번, 사십이 번. 어, 지난주에도 이런 숫자 많이 봤죠. 이번 주는 지난주 랜덤 숫자 있잖아요. 랜덤 숫자에 비교해서 어, 지난주에도 단번대가 있긴 있었는데 단번대가 좀 많이 보이네요. 단번대가 전멸을 하려나? <laughs> 여기에 하나가 있던, 있던지 아니면 단번대가 전멸하든지. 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일 번, 이십팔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자, 이십팔 번 있고, 여기 삼십팔 번 있네요. 자, 이십팔 번, 삼십팔 번. 자, 랜덤 숫자는 사 번. 자, 팔 번 두 개. 이십오 번, 십사 번, 삼십오, 삼십육. 여기 삼십구 번은 제가 고정수로 쓴 것 같지는 않아요. 쓴 것 같지는 않은데 랜덤 숫자 같습니다. 랜덤 숫자 삼십구 번 세 개. 삼십구 번 세 개. 삼십구 번 세 개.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요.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네 번째. 어, 마지막 네 번째는 이제 구 번, 이십사 번, 사십 번이네요. 구 번, 이십사 번, 사십 번. 구 번, 이십사 번, 사십 번. 자, 여기 이십사 번 있죠. 자, 이 번, 삼 번, 십육 번 두 개, 십칠, 이십이, 팔 번, 어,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삼십사 번 두 개. 랜덤 숫자로 삼십사 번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삼십팔 번 여기 있고, 삼십구 번 있고, 사십일 번. 전장에 삼십팔 번 고정수에 뭐 삼십구 번 랜덤 숫자 세 개가 있어가지고 체크를 한번 해본 거죠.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날씨가 덥지만 어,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어, 토요일까지 시간이 많이 있지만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등 당첨 대박 나시기 바래요. 어우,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못 버틸 것 같아요, 진짜. 막 어질어질합니다. 땀도 너무 많이 흘리고. 물 많이 드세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자, 확인 다 하셨죠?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뭐 지난주에도 구 번이 있었지만 구 번 단번대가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구 번 단번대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구 번이 단번대가 나오면 이렇게 가도 될 수 있고 이렇게 가도 될 수가 있으니까 <laughs> 아, 그래서 그래요. 확인 잘 하시고 물 좀 마셔야겠네.
어, 로또 사고 오다가 <laughs> 수박 들고 오는데, 아, 이거 진짜 그냥, 어, 너무 힘들더라고요. 수박 들고 오는데 너무 힘들어. 한 삼백 미터 되나, 사백 미터 되나. 수박 들고 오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아직도 그냥 손바닥에 그냥 조금 얼얼하네. 아, 그렇게 힘들게 가지고 왔는데 수박을 좀 비싸게 샀거든요. 샀는데 그 먹었더니 또 그렇게 맛 있지는 않고 맛 없는 것은 아닌데 생각보다 맛이 있지는 않더라고요. 날씨가 이렇게 더웠는데, 아, 진짜 생각보다 좀 덜 달았습니다, 수박이. 아니, 다시는 수박 못 사고 올 것 같아. <laughs> 농협에서 <laughs> 못 들고 와. <laughs> 수박도 무거워. 이만 이천 원짜리인데 할인해가지고 이만 이천 원짜리인데, 어우, 더운 날에 <laughs> 더운 날에 수박 들고 오는 것도 너무 힘듭니다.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확인하셨죠? 아, 아무튼 간에 어, 이번 주 호박처럼 <laughs> 호박처럼 아니면 수박처럼 어, 대박나면 좋을 것 같아요. 창문 열고 에어컨 좀 틀고 싶으니까 <laughs> 대박나고 싶습니다. 사치, 사, 사치죠. 창문 열고 에어컨 트는 거. 자, 확인 다 하셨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어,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어, 유튜브 개인 후원 해주고 싶으신 분은 어, 제 채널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돼요. 제 채널이에요. 제 채널 유튜브 멤버십 회원. 자, 확인 다 하셨죠?
자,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위 조심하시고 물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